안녕하세요. 풀랑과수원입니다. 이 앞에 보고 있는 이 꽃이 스테비아 꽃입니다. 하우스 안에서 꽃이 하얗게 피었습니다. 원래 그 초복, 중복, 말복 그 시기에 물도 많이 주고 관리를 잘 해줬어야 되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그렇게 관리도 잘 못 해줬는데도 이렇게 스스로 장엄하게 꽃을 피웠습니다. 이 식물은 어떤 이유로 자기 그 잎에다가 이렇게 단맛을 내는지 참 신기한 그런 풀입니다. 벌레들이 이런 단맛을 싫어하는지 아니면 균들이 이 단맛을 싫어하는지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이 단맛을 만들었겠죠. 오늘은 날씨도 좀 흐리고 가끔씩 비도 내리고 컨디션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. 어제 코로나 백신도 맞고 그랬더니 오늘은 좀 근육통도 좀 생기고 약간 미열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오늘 하루 쉽니다. 농사를 지으면서 어떻게 하면 좀 재미있게 이렇게 농사를 지을 수 있을까 많이 생각하고 또 고민하고 그런 과정들이 있습니다. 어차피 이 농사라는 것도 이 자본이라는 것이 들어가고 또 거기서 농산물 생산해서 판매를 하고 또 좀 흑자 전환이 돼야 되는데 농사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. 날씨가 우울해서 그런가 조금 이상한 쪽으로 이야기가 흘러갑니다. 자, 그거는 뭐 농사 짓는 사람의 사정이고, 과일들은 저희들이 뭐 주로 사과를 재배하지만 우리나라도 기후가 이제 이 참 가을 장마라고 하는 게 생겨가지고 그 과일의 당도를 이렇게 높이고 또 과일을 저장하고 식감을 좀 이렇게 아삭하게 만들고 이런 부분에 좀 문제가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기후가 가을, 옛날에는 이 가을에 비가 내려도 뭐 조금 이렇게 이슬비 정도로 내리고 비가 많이 안 내려 가지고 과일이 이렇게 당도도 높고 식감도 좋았는데 지금은 가을에 비가 한 100mm씩 뭐 이래 옵니다. 그러면 땅이 전체적으로 수분이 뭐 90% 뭐 이렇게 꽉 차 있으면 이 과일나무들이 수분을 쭉 빨아 올립니다. 그러면 과일 맛이 좀 싱거워지고 맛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. 참 이 계절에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. 그렇다고 날씨가 그렇다고 해가지고 소비하시는 분들에게 맛이 없는 과일을 참고 드셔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기도 참 미안한 일이고 그렇습니다. 오늘은 이 달달한 이 성분을 좀 먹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 스테비아 잎을 한 개 따 먹으려고 이 하우스에 왔습니다. 스테비아 잎이 요만큼 작아도 여기 엄청 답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엄청 답니다. 달다가 너무 다니까 쓴맛이 나는 것 같아요. 너무 다니까. 참 특이한 식물입니다. 어떻게 이렇게 단맛을 내는지.
저희 풀랑과수원에서 낮에는 농사일을 하고 또 남는 저녁 시간에는 다른 걸 한번 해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소액으로 주식 매매를 해서 한 5% 정도 수익을 내서 뭐 짜장면 정도 사 먹을 수 있는 돈을 벌어서 그걸로 좀 맛있는 짜장면이라든가 뭐 치킨 뭐 이런 것을 한번 사 먹을 수 있는가, 또는 뭐 못 사 먹고 돈을 좀 도로 다 토해내는 것이 아닌가, 그런 걸 한번 해볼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한 초기 투자 금액은 한 100만원 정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. 100만원도 너무 큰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생각으로는 한 50만원 또 어쩌면 50만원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오늘 코스피랑 코스닥 종목들이 폭락이 나왔습니다. 이런 장에서는 뭐 짜장면 사 먹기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장이 너무 안 좋을 때 이런 생각을 해서 짜장면 못 사 먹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볼까 합니다. 그럼 다음에 좀 더 좋은 기분으로, 더 활기찬 기분으로 다시 만나기를 기약해 봅니다. 좋은 일 가득하기를 바라봅니다. 안녕히 계세요.